랄랄랄랄라 이거 봐야지. 랄랄랄랄랄랄라.
찬이야, 시간 없어.
오, 맞지? 아, 웃자. 핸드폰은 놓고. 두두두. 안녕하세요. 오늘은 갤럭시 노트 텐 플러스를 뜯어볼 거예요. 두근두근. 띠, 띠. 뭐가 나오지? 어? 먼저 핸드폰부터 나올까? 뭐가 나올까? 오, 요것도 있고, 그 다음 요거, 그 다음 요것도 있고, 그 다음 두구두구두구 짠! 뒤는 짜잔! 우와, 너무 멋지다. 진짜 신기하네. 어잉? 웬 요런 게. 요거 뜯는 거 맞아? 어? 우와, 내가 아주 신기하게. 안녕하세요. 오, 오, 레인보우까지 보이네. 빛, 빛으로 가는. 어, 진짜 레인보우다. 오, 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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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.
사용하던 디바이스의 설정과 자료를 쉽게 옮겨올 수 있어요.
와, 이건 어떻게 하지? 아, 몰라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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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디, 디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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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도. 오! 아,
좋아요. 갤럭시 설정이 모두 끝났어요.
이제 완료하면 두구두구. 야, 여기 뭐가 있을까? 오, 뭐 찍으면 되겠네. 내 얼굴, 내 얼굴. 친구들 얼굴 좀 내밀어. 하나, 둘, 셋, 치즈, 치즈. 한번, 한 번은. <laughs> 이것 봐요, 뽀뽀뽀뽀. 이것 봐요. 이것 봐요. 내 눈은 이렇게 돼 있고, 그 다음 코는 이렇게 돼 있고, 또 한쪽 눈도 이렇게 돼 있고, 그 다음 입은 우와, 우와.
여러분들, 저는 엄청나게 어, 신기한 걸 보여줄게요. 먼저 이걸 누르면, 이걸 누르고 여기에서 ar두들 누르면 내가 나와. 음, 음, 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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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 음, 음. 음. 우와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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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아. 하하하하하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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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, 그리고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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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여기서 나가고. 여러분, 오늘은 갤럭시 노트 십 플러스를 뜯어봤는데요. 바로 바이바이! 안녕히 계세요. 디디디 안녕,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